퀴즈 스타트.
이것은 빙판 위의 체스라고 불리는 경기입니다. 네 명으로 구성된 두 팀이 빙판 위 하우스에 스톤을 밀어넣어 누가 하우스의 중심에 가깝게 하느냐를 겨루는데요. 무엇일까요? 컬링. 이것은 열량의 단위입니다. 일 기압에서 몰 일 그램을 십사 점 오 도에서 십오 점 오 도까지 일 도 올리는 데 필요한 에너지의 일 단위를 이것으로 표현하는데요. 무엇일까요? 칼로리. 이것은 삼각비에서 직각 삼각형 세 변의 길이의 비와 각에 대한 일정한 관계를 함수로 나타낸 것을 말합니다. 좌표 평면 위의 좌표와 호도법으로 나타낸 각을 이용하는 이 함수는 무엇일까요? 삼각함수. 자연법칙을 이용해 동일한 결과가 반복적으로 도출되거나 독창적인 발상으로 인간 생활이나 사회에 크게 공헌하는 창작을 가리켜 이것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발명. 러시아 혁명 당시 의회를 대신하는 권력기구가 된 이것은 러시아어로 대표자 회의라는 뜻입니다. 이는 부르주아 민주주의 의회에 대비되는 개념으로 프롤레타리아 독재 정권의 권력기관이 되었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소비에트. 이 사람은 스웨덴의 환경운동가입니다. 이천삼 년생인 이 사람은 이천십구 년 제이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바른생활상을 수상했으며 같은 해 유엔에서 세계 정상에게 지구 환경 문제에 대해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레타 툰베리. 지구상에서 일정한 가속도가 붙은 다음 관성에 의해 날아가는 물체가 중력의 영향을 받아 다시 지표면에 낙하하며 그려지는 궤도를 가리켜 이것이라고 하는데요. 주로 총포의 탄환이나 미사일 등의 비상체가 그리는 궤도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탄도. 이 사람은 십구 세기에 활동한 프랑스의 화가입니다. 주로 농촌 풍경과 농민 생활을 주제로 정감 어린 작품을 남긴 이 사람은 바르비종파의 대표적인 인물인데요. 이삭 줍는 사람들을 그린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장 프랑수아 밀레. 조선 후기 민간의 광산 채굴이 허용되며 활발한 광산 개발이 이루어지자 경제적으로 부유한 상인들에게서 투자를 받아 광산을 운영하는 이것이 등장했는데요. 일종의 광산 전문 경영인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덕대. 끝판왕 문제입니다. 이것은 전 세계 팔십 퍼센트 이상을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가 생산하고 있습니다. 기름 야자를 쪄서 만든 식물성 기름으로 식용유로 사용되거나 화장품 등에도 사용됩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팜유.